반갑습니다, 유저 여러분. 이십일사 풀파워예요. 자, 오늘 군단리그 십삼 시즌 사 강 경기 어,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만에 이제 손견 해설 좀 같이 자리에 좀 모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성견입니다.
저번에 선수로 경기 한번 뛰었잖아요. 그럼 어땠나요? 간만에 이제 해보니까.
어, 제 생각엔 저희가 그래도 그 생각보다 인원을 많이 모았었는데 그 나온 인원에 비해서 아직 이제 저도 그렇고 살짝 그 뭐라 해야 되지? 저희가 미흡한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 점을 보완하고 다음에 나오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자, 배팅 상황 한번 볼게요. 저는 안 했습니다, 이번에. <laughs> 어, 신군단이 좀 많이 배팅이 밀리고 있네. 뭐 아무래도 이제 대부분 결승 대진을 이 뽀로로와 백룡의 경기로 좀 예상을 하고 있잖아요, 대부분.
그렇죠.
자, 일단 오늘 경기는 뭐 좀 여기저기 여쭤봤는데 어, 신군단과 뽀로로 군단의 경기를 추천을 해주셔서 어, 보게 될 것 같아요. 자, 왼쪽이 신군단입니다. 어, 팔 강에서 멋진 승부 펼치고 올라왔죠.
네, 그렇죠.
자, 오른쪽은 뽀로로 군단이에요. 어, 근데 인원이 별로 없습니다. 교량 부근에 많이 있지는 않는 것 같네요.
네, 그러게요. 지금 일단 본진 같은 경우도 보시면 딱히 그렇게 막 알박이나 이런 걸 신경을 쓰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일단 뭐 교량에서 이제 움직임이 좀 있을 아, 지금 넘어왔네요. 지금 지금 교량 부근에 와서 장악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와, 뽀로로 군단 순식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네, 이게 아무래도 이게 교량을 저희도 당해보긴 했지만 이게 교량을 점령당하면 아무래도 선공권이 가- 성, 성- 선공권을 가지기 힘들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이점을 이제 서로 아니 서로가 아니라 먼저 뽀로로가 가져가기 위해서 신군단의 이제 교량 쪽을 먼저 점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북문이나 남문 쪽으로 돌격을 해서 상대방을 한 번에 이제 좀 물리치려 하겠죠? 아무래도.
신군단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데 어, 오히려 이제 역으로 지금 남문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별 사실 효과는 없지 않나요?
네, 효과는 별로 없죠. 이게 이런 게릴라 같은 그 경우가 효과가 있는 경우는 이제 한 번에 막 우르르 가서 이런 그 성문을 내구도를 많이 깎는다던가 아니면 상대에 소모를 시키는 그런 경우가 있으면 좋은데 이제 이런 소규모 전투에서는 오히려 조금 가서 이제 엄청 얻어먹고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힘들겠죠. 먼저 성공을 한 군단이.
네, 뽀로로 군단 지금 막 성문 들어갑니다. 일단 자리 잡은 신군단 주전들 좀 밀어내려고 하고 있죠.
근데 지금 확실히 신군단 자체가 뽀로로 군단분들한테 많이 생각보다 저항을 많이 하는 것 같진 않네요.
제가 오늘 신군단을 위해서 신라면을 먹었거든요. 매운맛을 느껴보기 위해서.
근데 이 정도는 건면 아닙니까?
어, 신라면이 얼마나 맛있는데요.
<laughs> 아, 건면 혹시 드셔보셨어요?
아, 그거는 너무 좀 이 싸구려 티가 나서 그래도 이 오리지널 이 빨간 봉지 신라면을 먹어야 됩니다.
프리파워님 혹시 그렇, 그렇다면 그 검은색 블랙 신라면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거는 신군단이 이제 우승하면 먹어야죠, 이제.
아,
<laughs> 아직까지는 매운맛을 그냥 느끼는 부분에서 그냥 먹은 거고요. 우승을 한다면 그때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상대, 상대 라이벌 군단은 진라면이겠네요.
아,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아, 근데 이게 지금 뽀로로 군단이 양쪽으로 지금 성문 뚫고 있습니다. 신군단도, 아, 그건 어려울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이 뽀로로 군단이 양쪽으로 지금 나눠서 인원을 공략을 하고 있죠.
네, 그렇죠. 신도 막, 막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 뽀로로 인원이 워낙 많아서 일단 신 군단 같은 경우는 북문을 위주로 좀 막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내구도가 엄청 순식간에 깔리고 있어서.
와, 이거는 막아도 사실 타격이 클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시간대가 굉장히 빨라요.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근데 내구도가 이십만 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이거 랭커들이 두, 두 방 정도 치면 바로 떨어져요.
뭐 사실 이런 경우에도 뭐 역전이 나온 경우는 물론 몇 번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되게 시간을 좀 많이 끌어야 그나마 좀 가능한 부분이 아닐까 뭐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북문이 거의 뚫려가니까 신군단이 지금 그 본거지에 주둔을 지금 이십 분 이상 박아놔, 박아놓는 모습을 보일 수 있죠, 지금.
자, 근데 이게 뽀로로 군단이 여기를 좀 뚫어놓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뭐 그 생각을 하는 이유가 요즘 들어서 좀 심심치 않게 나오는 이 전략이 있잖아요.
네.
이게 어느 정도 좀 이 상대 군단들이 들어왔을 때 지금처럼 이런 성문의 깃발을 바꿔서 오히려 역으로 이제 가둔 후에 역습을 가는 전략들이 좀 심심치 않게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 전력이 비슷비슷한 상황에서 소모를 좀 덜 해서 그 무- 성문을 잠근다고 하죠. 방금 그 푸파님이 말씀하신 게 그런 성문을 잠그는 행위가 성, 소모가 최대한 좀 최소화되면서 그 손해를 덜 본 상황이었으면 오히려 괜찮았을 텐데 지금 보시면 신군단 자체가 병력도 많이 갈리고 생각보다 지금 내구도가 엄청 낮잖아요.
네. 어, 그렇죠.
이런 경우면 문을 잠궈도 좀 힘든 게 오히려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뽀로로가 북문에서 어느 정도 랭커들 하이 랭커만 몇 명 딱 자리를 잡고 나머지 분들이 이제 공격 가면은 이것도 답이 없거든요.
아, 다 여기 있네요, 지금.
잠금 이런 것도.
네, 이거는 뭐 거의 지금 뽀로로 군단이 그 안에 이제 근거지를 거의 장악을 하다시피 했거든요.
지금 이거 이 정도면 신군단 본거지가 아니라 뽀로로 군단 본거지라 해도 있겠는데요.
네, 이게 인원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게 지금 주둔군이 있긴 있는데 이게 금방 뚫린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먼저 자리를 잡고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으면 아무리 이제 주둔군이 이십이든 삼십이든 사십이든 금방 뚫릴 수밖에 없어요.
자, 거기다가 이제 버프도 다 가져갑니다. 인원 차이가 지금 안에서 너무 많이 나가지고 사실상 뭐 지금 여기서 이제 경기가 거의 뒤집기는 어렵죠. 이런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죠. 이거는 임요환 이화도 안 됩니다.
<laughs> 아, 뽀로로 군단 상당히 저 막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무래도 오늘 결승 대진을 이 뽀로로 군단과 백룡 군단의 리매치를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을 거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리벤지 매치라고 볼 수 있죠.
뭐 누가 이기든 굉장히 좀 재밌는 경기가 좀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아, 저 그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그 혹시 프리파워님은 후리파워라고 불리는 걸 혹시 좋아하시나요?
아, 전혀 좋아하지 않죠.
근데 뭔가 또 정감 가지 않나요?
아, 전혀 정감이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예, 가끔 주변에서 이제 놀리는데 실제로는 제가 그 이름에 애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마냥 뭐 좋아하진 않죠. 그래도 재밌으라고 이제 리액션 정도는 해줍니다.
이게 놀리는 게 아니라 뭔가 후리파워가 그 어감이 좀 착착 붙, 붙는 느낌이라서 뭔가.
음, 그렇죠. 이름을 제가 잘 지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렇죠. 자, 자유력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원래.
결국 이제 또 한 번 이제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뽀로로 군단과 백령 군단 어, 양측 다 올라왔네요. 그래도
그렇죠. 근데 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약간 엘클라시코 같은 느낌이 되어가는 게 뭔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큰 빅매치에서 이렇게 만나, 만난 게 지금 그래도 좀 자주 보이는 거 아닌가요, 지금?
이거 아까 제가 영웅집결 이렇게 세창 봤는데 오늘 이 경기를 위해서 치킨 시키는 분들이 있다고 그래요.
아, 치킨.
저,
치킨은 언제나 옳죠.
아, 저도 시키려고 했는데 <laughs> 녹화해야 되는 입장에서 술을 마시는 거 조금 그래가지고 마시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래도 끝나고 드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어, 녹화 영상 보여서? <laughs> 네, 저,
아, 네. 그건 좀 살짝 외로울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손견에서 온 게 참 반가워요. 이게 이게 혼자 녹화하니까 엄청 심심해 진짜.
예, 어, 아무래도 사람이 혼자 말하면 더 힘들어요. 이게 옆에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저도 예전에 이런 걸 많이 해봤기 때문에 혼자 말하면 뭔가 또 체력 소모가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죠. 저 이제 사 강도 끝났으니까 저희는 좀 이따가 이제 결승에서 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